분명 아까 풍선이 말한 거 맞지? 아! 어? 아! 저 아! 뭐야? 아! <laughs> 아! 아! 너 뭐야? 너희가 찾는 풍선? 빠른데요? 아니 처음 보는 얼굴. 나, 너 아니야. 야, 무슨 질문이 그래? 아니 그럼 내가 본 영화에 나왔었나? 아 그럼 내가 기억을 못할 리가 없는데? 기억을 못 하는 게 나도 여기서 누굴 만난 게 처음이거든. 너 대체 누구야? 리아 그게 내 힘. 오래전부터 잘못 있었어. 리아야. 리아 그게 내 힘. 눈떴을 때난 이기 여기 있었어. 여기 어디? 여기 깊숙한 곳에 가면 그곳은 친한 집이 있어 아무도 나를 치지 못하고 함부로 날 부르지 못해. 깊숙한 곳이란데. 하이! 어? 혹시 한 번만 안 하면 돼? 아 그럼 안돼! 내가 무슨 짓을 할줄 알고? 걱정하지 마. 난사이를 지키기 위해 존재하니까. 니가 왜? 여자는 표정이네, 준 너, 도가체 누구야? 말했잖아? 이가라고하 밖에 응. 안 남았대. 아 뭐야? 설마 또 가려고? 이미지널에 접속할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대. 이미지널? 그게 뭔데? 아, 아니. 가야 돼. 음. 또올 거지? 응. 음. 올게 로고.